번 이 문제 역시 방정식의 부호, 기호에 따라 바뀐 걸 보고 해석하고 네가 여러분들이 아, 얘를 대칭이동시켰네, 평행이동시켰네 라는 걸 이제 찾아내는 문제야. 보면은 얘는 방정식이 x, y는 0 요렇게 생겼대. X, y로 이루어진 방정식 또는 이 도형이 나타내는 도형은 옆에 도형이야. 근데 얘가 어떻게 바뀌었어? 마이너스 x, y, 마이너스 1은 0. 그러네. 이퀄 0이니까 방정식이겠죠? 자, 요거 한번 단계별로 찾아보자. 일단은 뭐가 바뀌었니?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었어. 그 말은 무슨 말? 부호가 바뀌었다는 건 대칭 이동을 시켰다는 거고 x의 부호가 바뀌었기 때문에 얘는 y축 대칭 이동을 시켰다는 거지. 좋아. 이게 첫 번째 얘가 한 작업이야. 그럼 또 이걸 써보자. Y축 대칭을 시켰기 때문에 마이너스 x가 붙으니까 마이너스 x, y는 0. 그런데 같아? 안 같아? 아직 같지 않아. 뭐가 바뀌었어? Y가 y-1로 바뀌었어. Y 대신에 y-a로 바뀌었다고 한다면 이거는 y축 방향으로 플러스 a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좋아. 그러니까 y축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대칭 평행이동을 시킨 거죠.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을 시켰네요. 그러면 평행이동 시킨 것도 한번 써볼까요? X는 변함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x 그대로 쓰고요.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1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이렇게 식이 방정식이 바뀌겠네요. 똑같다 이제. 그치? 자, 그래서 얘는 몇 단계? 두 단계를 거쳐서 변화를 시켰네. Y축 대칭 이동 그리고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켰어. 그럼 한번 주어진 그림을 그려서 해석을 해보자고. 자, 얘는 이렇게 그려졌어. 얘를 y축으로 대칭 이동시키래. Y축 대칭 이동시켰기 때문에 y축을 향해서 접으면 되겠지. 쏘리. 접었어. 접었으니까 여기에 이 그래프가 똑같이 그려지겠네. 자, 얘 좌표가 마이너스 1,2. 항상 평행이동 시킬 때나 대칭이동 시킬 때 좌표를 하나 보고 풀면 사실 좀 편하긴 해. 자, 첫 번째 단계 y축 대칭 이동 시켰어. 자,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시켜? Y축으로 1만큼 올려야겠지. 자, 올리자. 얼마만큼? 1만큼. 그러면 마이너스 1,2였다는 게 1만큼 올렸으니까 2가 뭐가 되는 거야? 3이 되겠지. 얘는 그대로고. 따라서 이 그래프를 찾으면 답이겠죠. 할만하죠? 끝.